후후. 아자.
아하.
<laughs>
아니, 저한테도 인사하라 그랬더니 나한테 하이파이브라고 그래.
다 그래도 인사해요.
어,
자, 오늘 정말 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이제 가을 문턱에 서가지고 정말 살맛나는 그런 시간들이 왔습니다.
음,
여름이 덥다고 덥다고 외쳤는데 이제 서늘한 바람이 여러분 또 귓가를 스치고 또 마음을 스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준비된 자는
음,
계절이 바뀌어도 두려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호기심이 유발됩니다. 야, 이 가을에는 내가 어떠한 결과를 자연처럼 이뤄낼 것인가. 그 생각을 하고 살거나 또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음,
네, 제가 이제 영상에 벌초하는 장면을 찍었더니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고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전화가 왔고 또 메시지를 이렇게 해줬습니다.
어,
언제 이렇게 낯질을 잘할 수가 있는 거지? 혹시 뭐 쇼맨십한 거 아니야? 그런데 제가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 풀을 베러 다녔으니까 나무로. 그때 이제 그 감각으로 벌초를 몇십 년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지금까지 했으니까 굉장히 잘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음,
그 쇼맨십이 아니고 원래 그렇게 해왔던 건데, 이게 제 스타일이 뭐냐면 뭘 하면 막 열심히 해버리지 대충 한 사람이 아니에요.
음,
근데 그 마음들이 그 영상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고, 그리고 제가 그 영상에 이제 뭐라 뭐라 말을 한 것 같은데 즐겁게 했어요. 즐겁게.
음,
어쩔 수 없이 벌초하는 게 아니라 제가 했더니 따라오는 일행들이 친척도 있을 거 아닙니까? 다 즐겁게 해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 환경에 가더라도 환경은 똑같고 굉장히 어려운 건 비슷한데 즐겁게 그것도 해가면 사람들이 막 휘파람 불고 같이 잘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봉사 가족 여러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많이 훈련하고 배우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밖에 나가서 더 잘하기를 저는 간곡하게 소망합니다. 제가 이제 오영자 교수님께 늘 둘이 있을 때는 제가 좀 칭찬보다는 자꾸 이 훈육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잘한 건 당연한데 나가서 잘해야 한다.
어,
그래서 오늘 횡단보도에 딱 이렇게 도로가 딱 있잖아요.
음,
그런데 횡단보도 놔두고 살짝 1m 벗어나서 가고 있더라고. 근데 제가 그걸 가만히 이제 묵인을 해야 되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그 우리 봉당에 그래도 상당한 중심이 있는 사람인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가만히 놔둘 수가 없었어요.
어, 음,
그래서 이 횡단보도를 벗어난 사람들은 좀 지각 능력이 떨어지거나 아무 상관없이 이렇게 다닌다.
어, 아, 아, 어,
그 말을 해버렸어요. 제가 안 해야 되는데. 아, 총재 또 그 말을 또 하려고 그래요 그러더라고. 그런데 그때 내가 이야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같이 함께 우리 식구들이 횡단보도는 횡단보도 안으로 이렇게 <laughs> 걸어 다니라고 해놨을까요? 아니면 횡단보도 바깥 1m 정도로 바깥 걸어가라고 해놨을까? 네, 그렇습니다.
저도 변명 아닌 변명 한 번만 하겠습니다. 변명하지 말라 그랬는데, 자, 이렇게 가잖아요.
네.
이렇게 이게 횡단보도야. 그럼 우리가 이쪽으로 왔잖아요.
음.
그럼 나도 모르게 우리가 목적지가 여기예요.
이쪽으로 가지.
네, 여기에서 와갖고 꼭 여기 중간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살짝 가거든요. 그거였어요. <laughs>
<laughs> 네.
그래도 어쨌든 간 것은
그렇지, 그렇지. 예. 왜냐하면
예.
우리 복날 식구분들은 어디 가시면 굉장히 그 중심에 늘 그 생각하는 사람 중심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물론 이제 그렇게 한다 해서 뭐 누가 뭐 과태를 끊거나 뒤에 가서 뒷담화에다 욕을 한 사람은 없겠죠. 근데 이제 공인이다 보니까 이제는 모든 것들이 내 스스로의 컨트롤 타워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또 굉장히 지탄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오해적 교수를 왜 일부러 하냐면은 누구 이야기하면 또 안 되니까 상처받으니까 우리 식구 여러분들은 여기서 잘하는 것도 밖에 나가서 만약에 좀 안 좋은 소리가 들린다 그러면 얼마나 제가 마음이 <laughs> 아프겠습니까? 나가시면 그분 정말 밖에 나가서 너무 잘한다 소리 들으면 굉장히 제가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어디 가서 사업도 잘한다 그러면 기분이 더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정말 잘하는 것 같은데 밖에 나가서 예상치 않은 소리를 들을 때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문화는 여기서만 잘한 뜻이 아니라 이 배우고 익힌 것을 다른 데 가서 활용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쓰임 받은 대로 그냥 하시면 정말 아름다워져요. 그리고 내 한 사람에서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친다는 거, 이거 정말 대단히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이 인생이 살맛 나는 거예요. 윤택한 삶은 뭐냐면 막 고삐풀 말처럼 다닌 게 아니라 내 스스로를 조각해가면서 내 스스로를 자꾸 다독거려가면서 그걸 하지 않으면 나중에 말년에 삶이 고달퍼져요. 여러분, 삶의 말년이 좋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초년이 더 좋아야 될까요?
말년.
예, 제가 알기로 초반전에 정말 잘 된 사람이 말년에 안 된 사람 보면 더 측은해요. 그걸 회복할 길이 없습니다.
음,
그런데 젊었을 때 굉장히 망가지고 힘들고 고난과 역경을 겪어도 말년이 잘 되면 정말 너무 보기 좋고 아름답더라고요. 오늘 저 김상 대표님 안 계셔서 하는 이야기인데 제가 아는 한 그 전에 너무 힘들었어요.
음,
참 열심히 사셨고 뭐 청소벌레로 뭐 청소도 많이 하시고 어떤 회사가 생기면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정말 안 됐어요. 힘들었고. 그런데 1년 반 전부터 굉장히 잘 되기 시작하는데 마치 제일처럼 너무나 기쁘고 즐겁습니다.
음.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래서 표를 내는 게 아니라 제발 이런 내용을 알리지 말라고 늘 저한테 말리면서 복을 짓는 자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말년이 좋으니까 저도 막 부러워지더라고요. 보니까.
음.
옛날에 솔직히 그런 생각을 못 했는데 지금 우리 봉사활동 올 때마다 얼마나 힘이 되고 얼마나 지지를 얻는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반전에 굉장히 힘들고 많은 역경과 연단을 거쳐 하더라도 여기 오셔가지고 작전 타임을 많이 하세요. 전반전에 내가 실패했으면 이런 봉사활동 오셔가지고 작전 타임을 잘 해가지고 또 감독 잘 만나서 후반전을 역전승이 좋을까요? 아니면 그대로 이대로 살아버리는 게 좋을까요?
역전승하는 게 좋아.
역전승해야죠. 네. 그걸 본 자녀는 존경한다고 표현합니다.
아,
그걸 본 우리 지인들은 정말 너 성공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땅 부자나 건물 부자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 살아오는 어떤 인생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남자임에도 분명히 아름답게 보이기도 하고요.
음,
여성들은 아름답기도 하지만 더 지성이 가득 차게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희 문화는 정말 잘 되는 문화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잘 되는 문화라고 다 칭찬하는데 밖에 나가면 또 나도 모르게 옛날 마음처럼 또 돌아서 가지고 이기심이나 시기심이 나도 모르게 발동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월요일 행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거기 갔더니 정말 잘 되는 문화, 칭찬하고 격려하고 배려하고 또 그 사람이 잘 될 때 기립박수를 쳐주는 이걸 생각하면 밖에 나가서 내가 혹시나 내가 나쁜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걸 연상하시면 다시 회복 탄력성이 생겨가지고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윤택한 삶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굉장히 수행을 일부러 많이 해요. 왜냐하면 이 교만처럼 사람이 폄하한 거 없거든요. 제가 누군가 말 아꼈습니다만 여기 무대에 세워달라고 한 분이 몇 번을 요청했습니다. 우리 식구는 아닌데 제가 밖에서 이랬던 사람이고요, 저랬던 사람이고요, 또 평판이 좋고요, 뭐 나름대로 잘 웃기게 한다, 강의도 잘한다고 저한테 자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소통을 잘하시면 제가 이 무대에 세워드리겠습니다 했더니 소통을 했을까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그 사람은 나름대로 능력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어디 기관에서도 나름대로 역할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런 분들을 무대에 세우지 아니합니다. 그래도 교만한데 여기다 세우면 어떻게 될까요? 교만이 몸부림쳐서 눈에 뵈는 것이 없을 거예요.
결국은 그런 사람이 우리 무대에 서면은 우리 봉당의 문화가 정말 degrade, 나쁘게 바뀌어집니다. 그분은 역시 안 옵니다. 누구란 말 않겠습니다. 우리 회원이 정식 회원이 아니고 자기 자랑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저는 그런 분보다는 하고자 하는 이 마음의 중심인 사람들은 무슨 수를 쓰더라도 제가 무대에 세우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그 이연주 선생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처음에 올 때 아주 그냥 교감 선생님이었어요. 사감 선생님.
사감, 사감.
예, 아주 그냥 아주 저기 훈장한 저리 가랄 정도로 아주 인상이 아주 굉장히 차갑고 아름답긴 한데 표현 안 할 때 보니까 그냥 아주 독한 <laughs> 마음을 갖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음, 음,
그런데 저희 문화에 적응하면서 이런 문화에 내가 한번 살을 찌워야 되겠다라고 순간 표정이 많이 바뀌었고요.
음,
그리고 태도가 달라졌어요.
음,
태도가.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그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시간을, 옛날 한 번도 노래를 불렀죠?
음. 네, 윙크.
앞에 서서 이분이 잘 될 때까지 더 잘 될 그 무대에 세울 예정인데 저희 문화는 그렇습니다. 스타나 능력자나 교만에 가득 찬 사람은 절대 세우지 않는다는 걸 저는 만 10년 동안 그렇게 해왔습니다. 우리 행사를 좀 483회차죠.
네.
한 번도 그런 교만한 사람을 가장 미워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 또 그런 기회를 드리고요. 또 한 분 있죠. 황보견 시인이라고 있습니다.
<laughs> 어, 다리.
대한민국의 삼행시. 옛날에 교육기관에 여기도 걸치고 저기도 걸치고 저기도 걸치고 다리는 두 개인데 엄청나게 많이 문어다리처럼 걸친 사람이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언젠가 그랬죠. 우리 황보견 시인님, 정말 잘 되시는 기간에 한번 중심을 가지고 해봐라. 그런 정도의 에너지면 그 집중을 하게 되면 분명한 것은 기적 같은 일이 많이 벌어질 거다.
음,
그래서 그분을 제가 토크쇼에 초대를 했는데 쉽게 말하자면 캐리어를 줘봐라 했더니 나도 놀랬습니다. 무슨 상을, 물론 제 있을 때 상도 많이 줬고 이렇게 해줬지만 무슨 상을 이렇게 많이 받았는지 저도 놀랬어요. 봉당에 와서 어마어마한 산을 옮기는 그런 기적 같은 상을 엄청 많이 받았더라고요.
음,
근데 이분은 중요한 게 뭐냐면 늘 일주일에 3번씩 저한테 전화합니다. 뭘 몰라서가 아니에요.
음.
뭘 가르침을 받으려는 게 아닌데 늘 안부 인사하면서 자기 자신을 담금질하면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아버님 하늘나라 가셨을 때 저한테 뭐라 했냐면 인맥을 많이 쌓으면 인생이 달라질 거다 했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부조를 했습니다. 저한테 전화 왔습니다. 아버님 돌아 슬픈 것도 있지만 더 감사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았다는 거죠. 그때 코로나 당시에 굉장히 어려울 당시인데 무려 300명 이상이 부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정수자 절대 아닙니다. 엄청난 그런 부조와 함께 아는 형님들, 지인들, 조카들이 놀랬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한마디가 저한테 굉장히 힘을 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분을 또 무대에 모셨는데 이따 굉장한 즐거움과 가치가 있는 시간이 될 거로 확신합니다. 이따 토크쇼 할 때 정말 많은 박수를 쳐주시고 또 우리 이인율 선생님도 우리 봉당에 아주 대단한 가수로 제가 키울 생각입니다. 다 돼 있어요.
음,
인성도 돼 있고 춤도 잘 추고 또 소통은 좋고 또 땅바닥도 이쁘고 예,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으니까 예, 무대에 서서 여러분들이 홍보만 잘해주면 아마 내년은 더 확실하게 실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laughs> 어, 에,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오늘 정말 마음의 문을 열고 같이 함께 해주시면 굉장히 무언가 하나는 발견할 것이고요.
음.
또 다른 건 몰라도 많이 웃고 가는 아주 많이 웃고 즐기는 그런 것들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2시간 동안 함께 축제장을 펼치고 가면서 오늘 짤막한 환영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